아, 안녕하세요 여러분, 달리입니다. 네, 오늘 할 실험은 혀를 삼키면 어떻게, 혀를 삼킬 수 있을까? 일단 해볼게요. 잠깐만요. 잠깐만요. 네, 아무리 노력을 해봐도 안 됩니다. 안 돼요. 아이고, 이러다 진짜 상처질 것 같아. 무섭네요. 응. 상처다. 상처다. 여러분, 나 혀 어딨어? 저 혀가 없어졌었어. 아니, 없어, 없었어. 뻥이에요. 안 없어졌, 아, 뻥이에요. 안 없어졌어요. 그대로 있고요. 그러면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그러면 안녕.